지금 y는 x라는 직선이 있고요. 0보다 크거나 같은 곳에 정의된 fg라는 그래프가 있어. 그리고 여기 중요한 말이 있네요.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 상태에서 얘가 뭐니? 가운데부터 우리가, 가로속부터 구해서 G라는 함수에 넣어줘야겠지. 그러면 일단 이걸 딱 보는 순간 F inverse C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야 하고, 우리가 역함수라는 요 녀석을 구할 때는 원함수를 써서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다 K라고 둬서 이걸 원함수로 바꾸죠. 그래서 FK는 C가 됩니다. 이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야. 이게 역함수의 개념이야. 자, 그래서 요 상태인 거야. Y가 C인가요? X가 C인가요? Y가 C인 거죠. Y가 C. 그래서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을 건데 Y가 C인 지점을 그을 겁니다. 그럼 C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런 문제가 나오면 Y축에 이 점들에 대한 정보를 적어두시고 가는 게 좋고요. 좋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Y는 X라는 저 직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X와 Y가 똑같기 때문에 자, A 올라와서 여기 얘가 A가 될 거고, 그죠? 여기가 A가 될 거고요. 자, B가 쭉 올라와서 옆으로 가니까 여긴 B가 될 거고요. C가 쭉 올라와서 옆으로 가니까 여긴 또 C가 될 거고요. D가 쭉 올라와서 D가 되고, E가 쭉 올라와서 E가 되고, F가 쭉 올라와서 F라는 위치가 됩니다. 자, 근데 우리 뭐 그리기로 했지? 여기 C죠? 그래서 Y가 C니까 뭐야? 여기죠. 이렇게. 저렇게 그리고 났더니 뭐야? 뭐가 보이죠? 우리는 지금 K라는 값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F라는 함수니까 이 빨간 함수를 봐야 돼. 빨간 함수가 F고 하늘색이 지금 G입니다. 얘가 F고요. 하늘색이 G야. 자, 그래서 어디를 봐야 한다고? 어디를 봐야 돼? F, 빨간 함수. 여기를 봐야 돼. 그러면 저 점엔 뭐가 되는 거니? 저 점의 위치는 X가 D고 Y가 C죠? 그럼 얘를 다르게 표시하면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FD는 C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죠? 그러니 당연히 답 나왔네. 여기서 답이 아니라 값 나왔네. K가 뭐야? D네. 그래서 첫 번째 K는 D, 즉 F inverse C라는 게 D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것도 이제 어떻게 바뀌는 거야? 어떻게? F, 아, G, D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D라 얘는 그냥 G 함수니까 요 하늘색을 보면 되고 이건 X가 D인 거죠. 그래서 X가 D인 지점을 한번 보자. X가 D인 지점이 여기죠. 그죠? 쭉 따라갑니다. 근데 GX니까 하늘색까지 가야지. 그래서 멈춰야겠네. 그래서 그때 Y좌표를 딱 여기니까 뭐야? 2네. 2. 이걸 2라고 할 수 있다. 그죠? 따라서 G 하고 F inverse C 라는 녀석은 뭐다? 정답은 2가 된다라고 쓰시면 됩니다.